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는 코로나십구로 하루하루 너무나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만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방역 협조와 헌신 덕분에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팔 개월간 이어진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우리 지역에 미치는 사회, 경제적 영향이 너무 커 저 또한 마음이 무척 무겁습니다. 지난 유월 한 달간 시행한 고강도 생활 속 거리두기에 이어 이번에 또다시 전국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시행으로 많은 자영업자와 소상공인들이 생업의 벼랑 끝에 서 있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엄중하고 지금 방역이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정을 책임지고 있는 시장으로서 두 달 넘게 고통을 받고 있는 이분들의 어려움을 더 이상 외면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어제 대전시 오 개구 구청장님들과 방역 전문가 등이 함께 모여서 현 상황에 대한 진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방역의 고삐를 더 이상 늦출 수는 없지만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생계대책 없이는 더 이상 방역을 지속하는 데 한계가 있고 어떠한 방역 대책도 그 효과를 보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고위험시설 종사자분들의 생존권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그분들의 피해와 희생만을 감당하라고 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판단하여 지난 이월부터 지금까지 이들 업소에서 확진되거나 집단 감염 사례가 없었다는 것도 논의사항에서 고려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고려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유지하면서 고위험 시설에 내려진 집합금지 조치를 강화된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집합 제한으로 전환하기로 모두 뜻을 모았습니다. 그럼 어제 논의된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시의 행정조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인 지난 구월, 어, 이 단계 기간인 구월 이십일까지는 실내 오십 인 이상, 실외 백 인 이상의 집합금지를 유지하면서 구월 십사일 영 시부터 방문 판매를 제외한 고위험시설 아홉 종에 대해서 강화된 핵심 방역수칙 준수를 조건으로 집합 제한 조치로 전환합니다. 최근 집단 감염의 원인인 방문 판매업에 내려진 집합금지 조치는 계속 유지가 되겠습니다.
노래연습장, 실내 운동시설, 유흥주점 등 아홉 종에 대해서는 심야 시간인 한 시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는 집합을 금지하고 전자출입 명부의 작성, 마스크 착용, 면적당 이용 인원의 제한 등 핵심 방역수칙 의무화를 실시합니다. 고위험 시설 운영자에게도 당부 말씀드립니다. 어려운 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정부와 우리 시 방역수칙을 잘 준수하고 이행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집합금지 조치를 집합 제한으로 조정하여 시행을 하지만 만약 방역수칙을 준수하지 않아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에는 해당 업소는 즉시 관련 업종에 대해서는 전체에 대해서 상황에 따른 집합금지 조치로 전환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를 시행할 것입니다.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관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반 및 휴게 음식점에 내려진 집합 제한 조치를 구월 이십일까지 같이 일 주간 연장합니다. 한 시서부터 다섯 시까지는 영업장 내 판매는 금지되고 포장 및 배달만 허용됩니다. 그동안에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방역수칙에 함께 동참해 주신 것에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종교시설에 내려진 집합금지 조치에 대해서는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거리두기가 이루어진 상태에서 오십 인 미만이 참여하는 정규 대면 예배를 허용합니다. 다만 정규 예배 외에 수련회, 부흥회, 단체 식사 등은 기존대로 집합금지를 유지합니다. 그동안 우리 시 방역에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종교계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며 이후에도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종교시설에 대한 조치는 구월 십삼일부터 적용됩니다. 최근 동구 가양동 일원의 확진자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어 시민들과 지역 주민들의 걱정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시에서는 신속대응팀 열 명을 집중 투입하였고, 어, 동구에서도 열여덟 명의 역학조사 인원을 보강하여 신속하고 심층적인 역학조사가 진행되도록 하였습니다. 아울러 해당 지역에 해당하는 공무원, 통반장 등 모든 행정조직을 총동원해서 유승자, 유증상자와 의심증상자는 모두 검사를 받도록 안내하고 방역소독을 강화하는 등 집중관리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신속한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검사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의료기관의 유증상자가 방문 시에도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적극적인 검사 체계도 강화하였습니다.
주민들께서는 지인들 간 접촉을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며 우리 시는 조속한 시일 내에 안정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이번 조치는 방역과 자영업자의 생업 사이에서 많은 고민 끝에 내린 결정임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추석이 삼 차 유행의 새로운 기폭제가 될 위험이 매우 큽니다. 앞서 오월 연휴와 팔월 휴가 기간으로 인한 상황이 재발되지 않도록 이번 추석만큼은 고향 방문을 자제하고 집에서 가족과 함께 휴식의 시간을 보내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연일 어려운 상황에서 고생하고 계신 의료진 여러분과 방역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